호림박물관에서 사람이라는 작품을 보았습니다. 다음 설명은 호림박물관의 작품 안내 자료입니다. 조덕현, 사람, 2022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일제강점기 유리건판 사진 자료를 바탕으로 작가가 새롭게 편집하여 사진과 같이 그려낸 초상 작업이다. 사진 같은 그림, 그림 같은 사진이라는 컨셉으로 사진과 회화의 영역을 넘나들고 있다. 조선시대 전통 초상화는 신분 높은 양반 혹은 관료들의 모습을 그려냈다면 작가는 근대에 살았던 다양한 지역의 인물들을 고르게 선정하여 조합하였다. 사진은 실존의 현상을 구체적 사실로 나타낸다. 하지만 작가는 그 자료를 바탕으로 작가의 사유와 감회를 덧입힌 회화로 재탄생시킨다. 즉, 유일무이한 실존의 진실을 바탕으로 만들어내는 그림이 작가의 지향점이다. 호림박물관에 전시된 조선시대 초상화와 마주하여 배치함으로써 시선의 끝에는 서로를 응시하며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세대들과 소통을 이끌어낸다. 이상이 호림박물관의 작품 설명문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전시실의 한 벽면을 다 차지하고 있는 여러 사람의 얼굴들이 그려진 이 사람이라는 작품을 감상하면서 내가 현실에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기만 해왔던데 반하여 반대로 그 많은 사람들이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며 봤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 작품을 보면서 조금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작품들을 마주할수록 작품과 내가 대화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